안녕하세요. 수다몽더 귀질스토리입니다. 역사 속 기록을 보면 기구한 운명의 여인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하지요. 오늘 이야기해볼 여인 역시 굴곡진 삶을 살았네요. 조선 최고의 춤꾼으로 이름을 날렸던 탁문아라는 기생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녀의 인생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탁문아는 조선 초 최고의 기생으로 이름을 날렸는데요. 예종실록에 의하면 춤을 잘 추는 춤꾼으로서의 재능이 뛰어나 궁중행사에서 춤을 추었다고 하고 미모가 빼어나고 시도 잘 쓰고 글씨도 잘 썼다고 합니다. 기생으로서 갖추어야 할 조건을 다 갖추었으니 인기가 아주 많았겠지요. 이런 탁문아를 차지하고 싶은 남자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요. 그녀를 첩으로 삼은 것은 세조 말년 병조판서 자리에 오른 남이입니다. 제가 수다몽 영상에서 남이를 다룬 적이 있지요. 남이는 20살도 되기 전에 묵가의 장원급제를 한 인재로 이시애의 난을 진압한 후에 출세길에 오른 인물입니다. 이런 엄청난 호강을 가진 남이의 첩이 되었으니 탁문아의 인생도 최고점을 찍게 되는데요. 하지만 세조 사망 후 예종이 등극한 후에 남이는 그를 경계한 한명회 신숙주 등에 의해 겸사복장으로 자천되었다가 유자광의 고변으로 순식간에 역모를 꾀한 죄인이 되어 국문을 받게 됩니다. 이때 남이의 첩이었던 탁문아 역시 잡혀와서 국문을 받게 되었는데요. 탁문아는 이때 남이가 국상 중에 고기를 먹는 것을 보았다라는 고변을 하게 됩니다. 남이는 결국 역모를 꾀한 죄로 거열형에 처해졌고 그의 처첩과 노비들은 남이의 옥사건을 잘 해결한 공을 인정받아 공신이 된 이들에게 주어졌는데요. 탁문아는 신훈의 노비로 주어집니다. 그런데 신훈은 탁문아가 궁궐의 연회에서 정재를 공연한 적이 있으므로 감히 집안의 노비로 부릴 수 없다라고 하여 거절했고 탁문아는 그렇게 진의 관비가 되면서 그녀의 화려했던 생활은 끝이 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빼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탁문아, 강양군 이축의 눈에 들어 그의 첩이 됩니다. 이축의 어머니가 인수대비의 언니이니까 이축은 왕실의 친인척인 것이지요. 사신이 이축은 가까운 종친에 속할 뿐 아니라 축의 어머니는 바로 인수왕대비의 언니이며 또한 이축이 그를 알고 또 활을 잘 쏘아서 항상 후원해서 임금을 모시고 활을 쏘았으므로 임금이 깊이 사랑하여 법을 굽혀서 은혜를 베푸니 이때의 의논이 옳지 않게 여겼다 하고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축이 궁녀를 취한 적이 있어서 벌주기를 청하는 대신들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사신이 이와 같은 의견을 남긴 것이지요. 이축에 첩이 된 탁문아는 딸을 낳아서 왕실 족보인 선원록에 자신의 딸 이름을 올리는 영광도 얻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 조정에서 출세를 거듭하던 실세 윤은로가 이축의 첩 탁문아가 아름답다는 것을 알고 이축에게서 그녀를 빼앗아 자신의 첩으로 삼습니다. 윤은로는 당시 성종의 정비 정현왕후 윤씨의 남동생이었는데요. 아나무인격으로 권력을 휘두르고 있었습니다. 실록의 기록에 따르면 윤은로는 학식도 형편없고 욕심이 많은 자였는데 승지가 되고 이조참판이 되었다고 하고 자리를 이용해 뇌물을 받아 입속을 챙겼고 방납으로 큰 돈을 벌기도 했는데 그 돈으로 탁문아의 집을 얻어주었다고 합니다. 탁문아는 힘있는 남정네들이 자신을 강제로 데려가는데 거부 의사를 표현할 자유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되어 성종 17년 12월 21일 사헌부에서 성종에게 상소를 올리는데요. 첩을 빼앗은 당량위 홍상과 자승지 윤은로를 추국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왕족의 첩으로 아기까지 낳아 족보에도 올려 명실상부한 첩실이 된 탁문아를 조정의 권신 윤은로가 강탈해 갔고 또 성종의 매제 당량위 홍상이 다른 종친의 첩으로 역시 유명했던 기생 연경비를 빼앗았으니 처벌을 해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죠. 성종은 이들을 모두 불러서 사자대면시키고 첩을 빼앗은 연유를 물어보게 되는데요. 이축은 탁문아를 첩으로 삼아 집으로 데리고 있은 지 이미 오래인데 지난해 5월에 제가 그녀를 버리고 수세, 그러니까 이혼의 증서를 주었습니다. 라는 답을 했고, 원래 연경비를 첩으로 삼고 있었던 이금정은 연경비를 10년 정도 데리고 있다가 금년 정월에 버렸는데 다만 수세는 주지 않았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축과 이금정 모두 첩을 버렸고 윤은로와 홍상이 이후에 그 첩을 데려갔으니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이었죠. 홍상과 윤은로는 살아있는 권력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종친이라 하더라도 이들과 척을 지는 말을 했을 리가 없었죠. 사헌부에서는 홍상과 윤은로가 풍속을 어지럽혔으니 죄를 주어야 한다라는 상소를 올렸고, 또 이때 탁문아도 자신이 원해서 윤은로에게 간 것이 아니며 윤은로가 자신을 강탈해서 첩으로 삼은 것이 맞다고 증언을 했지만 성종은 강양군 이축과 명산정 이금정의 말은 믿지 못하면서 탁문아의 말은 어찌 믿을 수 있겠는가 하며 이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결국 성종은 처남과 매제를 벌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서 탁문아와 연경비는 모두 남편에게 버림받았으니 이는 첩을 빼앗은 것으로 논할 수 없다. 그것을 더 이상 국문하지 말라 하며 국문을 하는 것도 허락하지 않았고 일이 몹시 애매하니 죄줄 수 없다 하며 이 사건을 덮어버립니다. 이렇게 떠들썩하게 탁문아를 데려간 윤은로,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녀에게 싫증이 났고 탁문아를 없는 사람 취급하거나 모질게 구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첩을 들이면서 탁문아를 내팽개쳐 놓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이 여자는 필요 없으니 다시 데려가시오 하며 탁문아를 다시 이축에게 넘기면서 그녀가 살고 있는 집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새로 얻은 첩이 기거할 집이 필요하다면서 말이죠. 탁문아는 너무나 억울해서 이대로 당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해서 사헌부의 윤은로를 고발합니다. 당시 윤은로는 엄청난 세도가였는데 일개 첩이 그를 고발한 것입니다. 이때 그녀의 이름은 탁문아에서 경희로 바뀌어 있었는데요. 아마도 윤은로가 그렇게 지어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성종 25년인 1494년 6월 11일 경희 고소장이 성종에게 올라가게 되는데요. 10년 전에 윤은로가 저를 첩으로 삼았다가 2년 뒤에 나를 본가에 팔아서 면포 158피를 받았습니다. 윤은로는 그렇게 받은 면포와 또 상인 문장수 정막동에게 면포 각각 50피를 빌린 것을 합쳐서 정선방에 집을 샀습니다. 그 뒤에 수행인 박영생을 시켜서 사제감에 납부할 진주의 대구어를 방납하게 해서 면포를 얻은 후 문장수와 정막동에게 빌린 면포를 다시 상환했습니다. 그러니 집을 산 자금은 모두 저의 몸값과 방납 면포인 것이지 윤은로의 자금이 아닙니다. 그런데 윤은로는 이 집을 빼앗으려고 협박하고 쳐들어오기까지 해서 사헌부에서 죄상을 조사했지만 박영생이 사실을 말하지 않으니 죄인을 신문하여 밝혀주십시오. 여기서 말하는 방납은 지방에서 내야 되는 세금으로 특산물, 즉 곡물을 바쳐야 하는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이 특산물 마련이 어려울 때는 한양에서 그 특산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신 내어주고 이후에 그 대가로 두세 배에 해당되는 돈을 받아 챙기는 일종의 비리였던 것입니다. 윤은로가 이런 방납을 해서 번 돈으로 산 집인데 사실 방납에 들어간 밑천 역시 경희를 본가에 팔아 챙긴 경희의 몸값이었던 겁니다. 경희는 자신을 실증내어 버린 윤은로의 죄를 고발하여 복수도 하고 집도 지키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하지만 성종은 방납을 한 윤은로의 죄를 까발려서 왕실의 친인척인 윤은로에게 망신을 준 거슬리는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하여 윤은로를 감싸고 이런 고발을 한 경희의 죄를 묻기로 합니다. 윤은로는 전에 이조 참판자리에 있을 때 방납을 하다가 걸린 이후 다시는 방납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으니 아마 방납을 하지 않았을 것이다. 경희는 본시 창기이다. 조정에 몸담는 이가 창기를 가까이 하는 것은 옳지 못하지만 여러 해를 동거했으니 첩과 지아비의 관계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감히 지아비를 헌부에 고소하여 곤란하게 하다니 그 죄가 크다. 성종은 아무리 첩이라도 몇 년을 같이 산 지아비를 고소하다니 그 죄가 크다며 경희와 윤은로의 이 고소 사건에 대해 먼저 한성부에서 조사를 해서 경희의 죄를 바로잡겠다고 말합니다.
이에 사헌부에서는 이 사안은 풍교를 교화하는 문제가 아니니까 한성부에서 국문할 일이 아닙니다. 또 방납과 관련된 일도 원래 한성부의 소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며 이의를 제기합니다. 하지만 성종은 비록 하루를 동거하더라도 지아비는 지아비인데 하물며 집을 사서 여러 해를 동거했으니 당연히 첩으로서의 자세를 보여야 한다. 그런데 함께한 지아비의 잘못을 마구 드러냈으니 이것이 어찌 풍속에 관련된 일이 아니란 말인가 하며 한성부에서 계속 조사를 할 것을 명합니다. 사헌부에서는 경희와 윤을로가 지금은 함께하고 있지 않으니 경희를 윤을로의 첩으로 보는 것은 무리라며 성종의 말에 반박을 했고, 성종이 윤을로가 방납을 한 죄를 감싸주기 위해서 경희에게 엉뚱한 제목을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을 하면서 성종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런데 성종은 경희는 버림받은 것에 앙심을 품고 옛 가장을 고소했으니 지극히 박정하고 악독하다 하며 한성부에서 조사할 것을 계속 밀어붙입니다. 그러자 사헌부 지평 유인홍이 경희의 고발 사건보다 윤을로의 방납 사건을 먼저 처리할 것을 성종에게 다시 청합니다. 버림받은 첩이 가장을 고발한 것에 대해 벌을 줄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경희는 조사를 끝내고 법적 근거를 찾아서 죄를 정하는 것이 어떻겠냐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성종은 비록 정해진 법률이 없다 하더라도 경희가 지아비인 윤을로를 고발한 죄를 먼저 바로잡아야 한다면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성종과 이들 대신들의 지리한 공방은 6개월이나 계속되었습니다. 그해 12월 3일 대사헌 이이가 윤을로의 방납은 모든 사람이 다 알고 박연생이 이미 그 재상을 털어놓았습니다. 또한 경희는 4차례나 고문을 받았는데 경희는 자신의 죄가 아닌데도 매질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윤을로를 사헌부에서 제대로 조사받게 해주십시오 하며 다시 한번 윤을로를 제대로 조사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성종에게 건의를 하는데요. 성종은 이미 정한 일을 다시 논하지 말라며 잘라 말합니다. 경희가 이렇게 4차례나 심한 형벌을 받을 동안 사건은 성종이 원하는 대로 아구가 맞춰져 가고 있었습니다. 윤을로가 방납을 했다라고 증언을 했던 송이가 있었는데요. 경희가 송이에게 윤을로가 방납을 했다고 말하면 면포 20피를 주겠다라고 유혹을 해서 그리 말했다며 다시 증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연생 역시 경희의 유혹에 넘어가서 윤을로가 방납을 했다고 말했을 뿐이라며 자신의 증언을 번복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자 12월 5일 의금부 판사 이극균이 경희가 고소한 것을 밝힐 증거가 없습니다. 박연생과 송이가 경희에게 유혹당해서 거짓을 말했으므로 이들을 함께 죄주기를 청합니다 하며 경희와 박연생, 송이를 벌주기를 청했지만 윤은로의 방납 혐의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결론내어 성종에게 보고를 합니다. 그러자 사헌부에서는 윤은로가 방납한 것이 드러났는데 이것을 덮으면 안 됩니다. 죄를 주어야 합니다. 하며 성종에게 청하거나 윤은로를 추국하지 않는 의금부도 죄를 물어야 한다고 청하기도 했는데 성종은 아니 증거도 명확하지 않고 경희가 다 꾸민 짓임이 드러났는데 뭘 자꾸 벌을 주라 하냐 하며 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경희가 윤은로를 고발한 죄로 모진 매질을 당하는 등 고통을 받는 동안 윤은로는 단 한 번도 감옥에 갇히거나 털끝 하나 다치지 않았습니다. 성종은 최종적으로 명을 내리는데요. 사헌부에서 재상이 방납한 것을 가볍게 넘어가면 안 된다 해서 내가 윤은로를 추국하려 했지만 이같이 추운 날에 혹 장을 맞다가 죽는다면 그것은 옳지 못하니 추국은 하지 않는 것으로 하겠다. 이후 대신들은 윤은로의 일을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상소를 올리고 윤은로를 벌주지 않으면 자신들이 사직하겠다며 자신들을 파면해달라 요청하면서 강수를 두기도 하지만 성종의 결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자, 이 사건이 마무리된 이후 탁문아, 즉 경희에 대한 기록은 어디에도 남아있지 않아서 그녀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버림받고 집까지 빼앗긴 젊지 않은 여인이 고단한 삶을 이어갔을 것으로 짐작할 뿐이지요. 아름답고 재주가 뛰어났던 기생 탁문아는 몸을 의탁하려 했던 남이가 역적으로 몰려 죽으면서 광기가 되어야 했고 다시 첩이 되어 딸까지 낳았음에도 윤은로의 눈에 들어 원치 않게 또 다른 이의 첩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비참하게 버림을 받았지만 그녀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다몽더 귀즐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